세상에서 제일 짧은 전쟁, 몇 분 걸렸을까요? 무려 삼십팔 분. 장난 아닙니다. 한입 크기 역사 상식. 천팔백구십육 년 동아프리카에 위치한 잔지바르. 당시 이곳은 영국의 보호국이었죠. 그런데 잔지바르의 술탄이 갑자기 사망하고 영국이 반대하는 인물이 새로 왕위에 오릅니다. 영국은 단호했습니다. 그 사람 내리세요. 아니면 전쟁입니다. 하지만 잔지바르는 무시하고 버팁니다. 팔월 이십칠일 아침 아홉 시 정각, 영국 군함이 곧장 포격을 시작합니다. 왕국은 순식간에 불타고 잔지바르군 오백 명 중 대부분이 전투 불능. 그리고 아홉 시 삼십팔 분 잔지바르가 항복합니다. 전쟁 시간? 정확히 삼십팔 분. 세계 역사상 가장 짧은 전쟁이었죠. 역사는 길지만 어떤 전쟁은 놀라울 만큼 짧습니다. 딱 일 분, 딱 한 입. Snack History였습니다.